좋아. <laughs> 그 강원도에 갔을 때, 정선에 갔을 때 아주 실망했던 메뉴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
아, 그러세요?
그래서 한번 여기 메밀전병 어떤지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전병은 그냥 그 만두소가 들어있는 거고 여기서 직접 해서 저희 나가는 건 메밀전.
음, 메밀전.
네, 그게 시그니처.
아, 그래요? 그러면 메밀전을 주십시오.
바삭하게 부쳐드려요? 아니면 좀 더, 조금 더 바삭하게.
바삭하게? 예. 아, 메밀의 효능입니다. 루틴이 풍부해 성인병 예방과 치료에 탁월한 건강식품, 비만 예방과 피부 미용도 좋다.
벚꽃 펴서 너무 예쁜데 이 자리에 앉으면.
기본찬이 이거 딱 두 가지입니다. 사실 메밀 먹는데 그렇게 많은 기본찬이 필요하진 않잖아요. 열무김치입니다. 이게 무 같은데? 무생채? 맞지?
좋은 것 같아.
무생채 맞아?
새콤 초록.
아, 알았어.
쌈무를 잘게 썰어 놓은 쌈무 썰어 놓은 것 같아.
응? 아, 쌈무를 제가 이거 맛을 한번 볼게요. 얘는 쌈무라고 그러는데 집사람이 진짜 새콤달콤하네. 아, 잘 익었어. 이건 메밀 면수인데?
예, 열무김치 매주 담그세요.
이건 메밀 면수죠.
네.
면수에 뭐 추가해서 그렇게 맛있어, 이게? 그래, 일반도 안 했구나. 이거는
전 자르는 가위.
전 자르고, 아, 예, 예.
양념이 묻으면은 불편하시잖아요, 드실 때. 그래서 가위 두 개
네. 이게 메밀전입니다. 메밀전. 아,
찍어주시면 장.
예.
맛있게 드세요.
예.
일단 손으로 해서 면을 다 짜놨습니다. 저희가 메밀전을 한번 먹어봐. 보면 특별하게 뭐 추가해서 뭐 넣거나 그런 건 없어요?
네. 예, 음료는 그냥 드셔도 맛있으세요.
아, 예. 온면입니다. 아, 입이 감기가 와서.
맛있겠네.
아, 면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아, 좋아. <laughs> 먹어봐. 그냥 짠 거 없어. 그냥 면 국물이야. 이거는 메밀전인데. 메밀전?
썰비 드릴게요.
이거 맛있네. 떡갈비.
여기 찍어 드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그냥 드셔도 아마 간이 맞으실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떡갈비. 먹어봐. 너무 <laughs> 면수가 맛있잖아.
괜찮으시네.
떡갈비인데. 그리고, 떡갈비 맛있다. 떡갈비 이거야. 이렇게 무생채 올려가면.
네, 비빔 나왔습니다. 드세요.
요거는 식초하고
네, 겨자하고.
겨자하고, 겨자하고 하나 먹고.
혹시 장 모자라시면 말씀하시고요.
네.
어떤 장?
비빔장.
비빔장? 네네, 알겠습니다.
간 세게 드시는 분들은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잘라. 이렇게 많아?
감사합니다.
갓.
음.
네. 맛있네. 우리가 아는 집에서 족발 시켰을 때 오는 그 막국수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이 저거 같아. 그 양념 같아. 요즘 2시 반이 넘어, 2시 한 40분 됐는데, 지금도 손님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거는 김치하고 같이 한번. 여기다가 떡갈비를 와서 한번. 떡갈비 한번 먹어봐. 떡갈비. 이건 무생채하고 담백한 맛이에요.
음.
이게 양이 적은 양이 아니야. 와. 가격 대비 양이 많아요. 근데 저는 이거 아침 저녁도 안 먹었는데, 그래서 손님이 계속 들어와요. 시간 3시인데. <laughs> 막, 어우, 넌 안 먹어? 안 먹어. 몸이 부실한지 왜 이래. 이게 양이 되게 많습니다. 네, 떡갈비도 없고, 메밀전도 내가 남았어. 내가 배가 부르고 더 이상 못 먹겠어. 먹었는데, 깔끔하게. 아, 이거 좀 먹어보자. 집에서 시키는 왜 저거 있잖아.
배민.
족발 그런 데서 오는, 족발 그런 데서 오는 막국수하고, 여기 막국수하고, 맛이 다른데 왜 다를까?
네, 배민. 네.
뭐 때문에?
그 메밀 함량도 다르고요.
메밀 함량이 다르고.
예, 메밀 함량도 다르고 그거는 거의 밀가루예요. 거기 막국수에서 나오는
또 양념이 다른가?
양념도 저희는 양념에 과일이랑 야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근데 저희가 직접 만들거든요.
그렇구나. 그래서 맛이 달랐구나.
네. 그래서 양념장이 많아도 막 텁텁하거나 그렇지가 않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